안녕하세요. 빅데이터로 미래를 읽는 김 교수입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는 조금 도발적입니다. AI 전력 쇼크, 그리고 테슬라의 어떤 기술이 테슬라 주가를 천 달러로 견인하는 핵심 기술인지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AI 이야기를 하면 다들 엔비디아, GPU, 반도체만 보죠. 그런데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AI 경쟁의 본질은 칩이 아니라 전기입니다. 그리고 이 전기 문제를 가장 현실적으로 해결하고 있는 기업, 바로 테슬라 에너지입니다. 일. 에이아이는 전기를 먹는 하마다. AI 데이터 센터 하나가 얼마나 많은 전기를 쓰는지 아십니까? 최신 대형 데이터 센터 하나, 중소 도시 하나의 전력 소비, GPT, 제미나이, 클로드 같은 모델은 학습 추론 모두 이십사 시간 전력 소모. 그래서 빅테크들의 진짜 고민은 이겁니다. 지피유는 샀는데 전기가 없다. AI 경쟁은 속도전입니다. 누가 먼저 학습하고 누가 먼저 서비스하느냐. 그런데 전력 공급은요? 여기서 심각한 시간의 불일치, 제가 말하는 temporal mismatch가 발생합니다. 이 원자력의 딜레마, 이천삼십 년의 희망, 이천이십육 년의 절망. 요즘 시장에서 이런 말 많이 듣죠. AI 전력은 결국 원자력이다. 맞습니다. 장기적으로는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투자에서 중요한 건 항상 이 질문입니다. 언제? 현실 체크해 봅시다. SMR 소형 모듈 원자로 승인 건설 가동까지 최소 오백십 년. 미국 에너지부, 골드만삭스. 이천삼십 년대 초반이 되어야 의미 있는 공급. 즉 이천이십육 년 AI 전력난에 원자력은 존재하지 않는 해결책입니다. 게다가 초기 비용은 아직 너무 비쌉니다. 연료 공급망도 미완성. 데이터 센터 옆에 원전 짓자고 하면 주민 반대, 규제 지옥. 삼. 그래서 시장은 배터리를 선택한다. 여기서 중요한 문장 하나 기억하세요. 에이아이는 원자력을 원하지만 지금은 배터리가 필요하다. 원전이 오기 전까지의 공백. 이 공백을 메우는 유일한 현실적 수단이 바로 대용량 배터리 저장 장치 BESS. 그 중에서도 테슬라 메가팩 MEGAPACK입니다. 사. 테슬라 메가팩의 압도적 전략적 우위. 일. 속도 즉시 전력 투입 가능. 메가팩은 공장에서 조립, 현장 배송, 수개월 내 설치 and 가동. 원전 십 년, 메가팩 몇 달. AI 기업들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이 안정성, 지피유를 지키는 전력 보험. AI 데이터 센터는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 가동률, 전압 한 번 튀면 수천억짜리 GPU 멈춥니다. 메가팩은 단순 저장 장치가 아니라 UPS, 전력 품질 안정장치, AI 인프라 보호막. 삼. 경제성. 이미 숫자가 나오기 시작했다. 리튬이온 배터리 가격 이천이십사 년 기준 이십 퍼센트 이상 하락, IRA 보조금, 자동화된 생산, 이제는 가스터빈보다 싸고 초기 원전보다 훨씬 효율적입니다. 오. 테슬라 에너지 이천이십육 년까지 재평가 시나리오. 이제 핵심입니다. 월가는 더 이상 테슬라를 전기차 회사로만 보지 않습니다. AI 인프라 유틸리티 기업. 숫자로 보겠습니다. 모건 스탠리 에너지 사업 성장률 자동차 부문 상회, 마진 이십 퍼센트 중반대. 상하이 메가팩 공장 이천이십육 년 풀가동, 연간 사십 GWh 이상 추가, 에너지 매출만으로 수십조 원 규모. 육 SOTP 관점. 테슬라 에너지는 따로 봐야 한다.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테슬라 에너지는 하드웨어, AUTOBIDDR 전력 거래 AI 소프트웨어. 이건 그냥 배터리가 아닙니다. 전력판 SaaS 모델. 그래서 댄 아이브스, 모건 스탠리 모두 이렇게 말합니다. 에너지 사업부만으로 주당 달러 오십에서 달러 백 가치. 일부 강세론자는요, 장기적으로 자동차 이익을 넘어설 수 있다고 봅니다. 칠 테슬라 주가 달러 천 시나리오의 진짜 엔진. 정리해봅시다. 테슬라 주가 달러 천 이야기 나오면 다들 로보택시 에프에스디만 봅니다. 하지만 저는 이렇게 봅니다. 전기차 변동성, 에너지 구조적 성장. 테슬라 에너지는 전기차 둔화의 방패, AI 인프라 붐의 창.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원자력, 필요하지만 너무 느리다. 테슬라 메가팩, 지금 당장 가능한 유일한 해답. AI 전력난, 테슬라 에너지 매출의 직접 트리거. 결론적으로 AI 전력 쇼크는 테슬라 에너지 사업부를 조연에서 주연으로 끌어올리는 사건입니다. 이 흐름을 이해하지 못하면 이천이십육 년 테슬라를 숫자로만 보게 될 겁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빅데이터 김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